어, 전 세계 전도자 여러분, 또 우리 산업선교사, 또 우리 귀중한 렘넌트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지난주 사, 세계 산업인 대회를 어, 함께 했는데요. 어, 보좌의 축복이 하나님의 형상인 또 나에게 또 내가 보좌의 축복과 통하는 가장 귀중한 또 기도가 시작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어, 보좌에서 시공간을 초월해 지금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Hi, my name is Mpilo. I'm a remnant of Source of the Blessing Church. Please keep South Africa in your prayers.
Missionary Yang Chul Kim.
Will come and pray for this worship.
저는 케냐에서 사역하는 김영철 선교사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위기와 재앙을 만난 이 시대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대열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사 세계 살리는 언약과 mission을 주신 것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과 이삼칠 빛의 응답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칠 대 언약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언약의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비대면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와 사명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있는 그곳이 마가다락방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도단성 운동, 미스바 운동, 렘넌트 운동이 일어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산업인, 산업인들의, 사명자들에게 빛의 경제에 주셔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교회와 렘넌트를 살리며 세계 알유티씨를 세우는 중직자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고 현장의 어려움과 위기가 새로운 기회와 선교 축복의 발판이 되는 은혜를 주시며 섬기는 교회와 제자들이 반석 위에 굳건히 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하나님 자녀가 있다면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시고 하늘 군대를 보내 흑암을 꺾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으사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옵소서. 우리는 은혜 없이 일 분 일 초도 살 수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받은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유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게, 살리게 하시고 우리 현장에 그대로 성취되어 시대를 바꾸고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살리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Now, World Evangelism Senior Board President Reverend Ryu Kwang-soo will come and give us the message for the business mission worship.
이번 어, 산업선교 메시지는 에, 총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는 제목입니다.
That for this business and industry missions message, it's let's pray for the General Assembly.
여러분, 총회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Now, do you pray for the General Assembly?
에, 우리가 지금 많은 일꾼들, 아무 동기 없이 일꾼들 키운다. 이건 지출이 아닙니다.
That right now, without any other motive, we are raising up many workers. This is not an expense.
에, 엄청난 축복이 되는 거죠.
It's a tremendous blessing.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좋은 인재들을 도와준단 말이에요.
That with what I have, we are helping these good individuals.
그건 굉장한 응답입니다.
That's a tremendous answer.
또 여러분들은 밖에 나가서도 이리저리 할 일이 많지요.
And I'm sure when you go outside, there are many things you need to do.
또 밖에 나가면 늘 돈 쓸 일이 많습니다.
And when you go outside, you have to spend a lot of money.
예, 그런 중에 우리가 주를 위해서 어떤 중요한 부분에 헌금을 한다는 것은요, 굉장한 축복입니다.
In the midst of all that, regarding an important point that we can give important offering to God is truly amazing.
예, 그런 의미를 모른다면 헌금의 의미가 없죠.
If you don't know that significance, you don't understand the significance of offering.
자, 뭐 우리가 알유다, 뭐 램다, 알유티씨다 이런 헌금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이유를 알고 해야 되거든요.
There are people who give that offering for the R U or for our R U T C. You need to know the meaning behind that.
그 총회를 위해서 왜 우리가 이 기도해야 됩니까?
And so why must we pray for our General Assembly?
사무엘이라고 하는 영적 지도자, 우리로 말하면 총회장이죠. 이 사람 힘 얻으니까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As the spiritual leader, Samuel, in our words, it would be the General Assembly moderator. When he was in strength, was strengthened, everyone lived.
우선 우리는 지금 이 세 가지 기도 좀 하셔야 됩니다.
And so first of all, we need to begin these three prayers.
우리는 지금 총회장을 한번 하시고 나면 일 년 만에 또 바뀌잖아요.
And so after someone is appointed as a General Assembly moderator, they are, after one year, they step down.
그런 제 기도입니다.
But this is my prayer,
코로나 풀리면 곧 시행, 시행될 겁니다.
that once this pandemic situation clears up, we'll be able to do this.
총회장을 지내신 분들은 한 나라를 완전히 책임지는 총회장으로 하나님 부르심 받을 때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게.
And so once you serve as a moderator, then you become a moderator in charge of an entire nation, and you can serve God that way until God calls you.
지금 우리는 한 나라 이렇게 하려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어떤 한 주라도 뭐 쉽게 말하면은 미주, 뭐, 뭐 오세아니아주 이런 식으로도 맡아야 되는 겁니다.
When we say one nation, there are so many nations. Perhaps you might have to be in charge of one continent like North America or Oceania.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And so we need to pray so these people can actively move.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코로나 해제되면 이제 각 그 여기에 따라서 모시고 가려고요. 이렇게.
And so when things get better, we want to take these pastors and send them to these countries
그래서 이, 이분들이 남은 생에 정말 하나님이 이 원하시는 이 일에 헌신하셔야 되니까요.
so that in the life that they have left ahead of them, they can really serve for the work that God wants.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And then number two,
미래교회.
the future churches.
우리는 미래교회란 말은 우리말로 뭐 미자립교회입니다.
That when we say future churches, in our words, we're talking about dependent churches.
이 교회를 살리는 일은 어, 어떤 면에서는 선교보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And in one sense, the work of saving the church is more important than missions.
이걸 지금 우리 각 교회들이요, 어, 협회에서 진행하지만 총회 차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And this is what all of our churches are doing, but right now we are centered more on our General Assembly and our alliance.
또 이제 우리가요, 어려움 당하는 중요한 렘넌트들요.
Also, we've got our important remnants who are facing hardships.
이걸 실제 지금 우리 총회나 노회가 하고 있습니다.
That actually our General Assembly and alliance are doing this.
어, 저런 그, 어, 렘넌트들이 어려움 당한다면 자기 잘못은 아니잖아요.
That when these remnants are facing hardships, it's not their fault.
이 살리는 일을 해야 돼요.
That we have to do this life-saving work.
그래서 조금 보니까 여러분이 헌금하는 것도 그렇고 예산을 좀 집행하는 것도 그렇고 좀 단단하게 좀 제대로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But when I look at the way you give offering or the way that we plan our budget, I think we really need to do this properly.
그래서 뭐 메시지 듣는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가 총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And so all of you listen to the message, we really need to pray for General Assembly. So then how should we pray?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는 총회라 해야 돼요.
That it has to be the General Assembly that raises the Mizpah movement.
그 이유가 뭡니까?
What's the reason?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요, 자기 소견대로.
If you look in Judges chapter twenty-one, verse twenty-five, all the people didn't do things according to God's will, but they did what was right in their own eyes.
사람은 누구나 저리 사는데 자기 소견대로.
Of course, everyone lives that way, but they all lived according to what was right in their own eyes.
우리는 이것을요, 미스바 운동으로 바꾸고 있다 이거죠.
But we need to change all that into the Mizpah movement.
자기 소견대로 사는데 십사 대 사사시대에 행복한 때가 없는 거예요.
And they were all living, doing what was right in their own eyes. And so throughout the, the ages of fourteen judges, there never was a day of peace.
특히 이 블레셋 통해서 계속 고난당하는 거예요.
And especially they continued to suffer because of Philistia.
그러니까 이 블레셋이 뭐 큰 오 대 성읍을 갖고 있고 이 굉장한 나라잖아요.
And so Philistia, they had these great five cities. They were a tremendous nation.
그리고 막 삼 대 신을 섬기는 큰 우상 신전도 있고 이런 나라입니다.
And they had these great idolatrous shrines serving these three great gods. So that's the kind of nation they were.
이걸 가, 이게 지금 이스라엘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But they continued to torment Israel.
소견대로 행하는데 어떤 소견인가 하니까 전부 개인이에요. 개인주의로 다.
That they were all doing what was right in their own eyes. That means it was all about individualism.
여기가 왜 위험한 거 하니까요. 요게 창세기 삼 장에 걸려요.
And the reason why this is dangerous is because this is what makes you get stuck in Genesis chapter three.
지금 지식인들은 모르고 하는 소리거든요.
Intellectuals don't know what they talk about when they emphasize this.
이 개인주의 하면요, 창세기 삼 장에 걸려요.
That when we're talking about individualism, you get stuck in Genesis chapter three.
그래서 제일 지식인들이 중요한데 지식인들이 뭐 복음 없으니까 당연히 모르죠.
And so intellectuals, yes, they are impor- they are important, but because they don't know the gospel rightfully, they don't know this.
예, 이 자기 소견대로하고 개인주의라는 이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They think that doing things, what, doing what is right in your own eyes, individualism, are the best things.
어. 요게 네피림에 걸리는 거예요.
But that's what makes you get stuck in the Nephilim.
그리고 완전히 무너지잖아요.
And you completely crumble.
결국은 무너집니다.
Ultimately, you crumble.
이 개인주의가요.
This individualism.
오늘 그게 아니거든요.
But for us, it's not this.
바르게 지도해 줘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는.
We need to properly instruct them. We have God's word.
그래서 이 미스바 운동은 온 백성이 말씀 앞에 선 겁니다.
And so through this Mizpah movement, it was when all the people stood before God's word.
이게 중요합니다.
That's what's important.
모든 백성이 말씀 앞에 섰어요.
That all the people stand before God's word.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우리 총회는 확실한 메시지 있어야 됩니다.
And so looking at these three things in our introduction, our General Assembly has to have the sure message.
그렇죠? 예, 확실한 메시지가 없으면 이 성도님들이 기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And if we don't have the sure message, then the believers can't pray properly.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들 보세요. 확실한 메시지가 없잖아요.
And look at the politicians of our nation. They don't have a sure message.
그 링컨 같은 사람 확실한 메시지 있었잖아요.
Now, people like Lincoln, they had a sure message.
아무도 안 된다고 했는데 됐거든요.
Well, everyone said it's not going to work. He said it will.
링컨은 뭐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평등, 평등인데 노예 해방.
And Lincoln came out, surely with his, uh, with his ideology, that was uh, equality, freeing the slaves.
그게 막 여론이 말이죠. 아유, 저렇게 하면 백인들이 가만히 있겠냐. 이렇게 있죠.
And the press were saying that if he does that, the, the white people are not going to sit still. But it was exact opposite.
정반대였습니다. 선거비 남아가지고 반납시킨 사람이 링컨이라고 합니까?
The only candidate that had so much um, election funding left over that he actually returned it to the people was Lincoln.
예, 온 백성이 말씀 앞에서.
All the people standing before God's word.
여기서 뭘 했습니까?
And what did they do here?
전 국민들이 연합을 한 겁니다.
All the people came together in solidarity.
단순한 연합이 아니고 원네스가 된 거죠.
That it wasn't just solidarity, it was oneness.
그리고 모든 우상 버린 겁니다.
And they put away all the idols.
우상을 아예 제거해버렸잖아요.
They completely eradicated the idols.
웃긴 네가 아스다롯까지도 아스다롯.
And so um, the Asherah poles as well.
아스다롯은 블레셋의 삼 대 신 중 하나입니다.
Now, the Asherah poles, that was just one of the three gods of Philistia.
그걸 섬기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And there are people who were serving that.
그래, 오직 여호와를 바라라.
And they said, look only to the Lord.
이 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This movement arose.
어떤 결과가 왔습니까?
And what were the results?
이거 했을 뿐인데 완전히 재앙 막는 일이 벌어졌어요.
This is all they did, but the works of blocking disaster took place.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전쟁이 그쳤다.
It says, while Samuel lived, wars ceased.
왜? 이스라엘 가장 많은 게 전쟁인데 전쟁이 없었다.
What arose the most in Israel was wars, but wars ceased.
이게 십사 절입니다.
That's verse fourteen.
우리가 볼 때는 뭐 예수를 뭐 그런가 하지만은 이스라엘 나라만 매일 전쟁이에요.
That we might just take this lightly. For Israel, wars broke out every day.
그리고 뭡니까?
And what else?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It says Samuel judged Israel all the days of his life.
십오 절에 그렇게 나오죠.
Verse fifteen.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What does that mean?
사무엘 살아있는 동안 사무엘을 본 자는 여호와를 믿은 겁니다.
It means that while Samuel lived, everyone who saw Samuel believed in God.
그리고 시간 지나고 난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다윗 같은 인물을 키웁니다.
And after time passed, something amazing takes place. He raises someone like David.
사무엘이 어릴 때 받은 거 그대로 전달됐죠.
And what Samuel saw when he was young was relayed exactly that way to David.
사무엘 십육 장 십삼 절.
First Samuel sixteen, verse one to thirteen.
이날 이후로
From that day on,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the Spirit of God rushed upon David in power.
이 사무엘이 어릴 때 받은 은혜잖아요.
And that's the grace that Samuel received when he was young.
이게 다윗에게 전달된 겁니다.
That was transmitted to David.
총회가 살면 눈에 안 보이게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If the General Assembly lives, then unseen to our eyes, these works take place.
그래서 이번엔 좀 총회를 위해서 좀 진짜 여러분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And so this time, we really need to pray from our hearts for our General Assembly.
그래서 막 그, 이, 무엇을 해야 되겠나 이전에 우리 하나님 앞에 그 중요성을 알고 기도하셔야 돼요.
It's not about what we need to do, but really standing in front of God, God knowing what is important, we need to pray.
복음 가진 여러분이 하는 헌신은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At the service of all of you who have the gospel, what happens through that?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That for your devotion, the blessing of the throne comes upon it.
복음 때문에 한 헌신.
That it is a devotion that we give for the sake of the gospel.
복음 아닌 헌신은 뭐 별 의미가 없지만은 복음 때문에 하는 헌신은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것이다.
And the devotion that we give that's not for the gospel are meaningless, but the devotion that we give for the gospel, the blessing of the throne comes upon that.
자, 복음 때문에 하는 기도는,
And the prayers that we pray for the sake of the gospel
이 기도는 바로 시공간 초월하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becomes a prayer that transcends time and space.
복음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반드시 이삼칠 빛의 경제가 되는 겁니다.
And the offering that we give for the sake of the gospel absolutely becomes the finances that will be the light to the two hundred thirty-seven nations.
그렇죠?
Isn't that so?
여러분 빛의 경제 따로 없어요. 여러분 헌금한 게 빛의 경제예요.
Uh, there is no separate economy of light. The offering that you give, that's the economy of light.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아무리 헌신해도 복음 밖에 한 그, 한 그거는 빛의 경제가 아닙니다.
And no matter how much money you earn, no matter how much mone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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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ive, anything that's given outside the gospel, that's not the economy of light.
어리석죠.
Then how foolish is that?
어떤 장로님이 말이죠. 후대 키우라고 국가에다가 저, 저 어느 대학에다가 몇백억을 낸 사람 내가 봤거든요.
That I saw this one elder give millions of dollars to a university for the sake of saving the next generation.
어리석은지 그건 국가가 가면 돼요.
Uh, that's so foolish because that's up to the nation.
그렇죠. 아니, 국가가 왜 있습니까?
Why does the nation exist?
아니, 문교부가 왜 있나 말이요.
Then why do we have our Ministry of Education?
그 개인이 말이요. 그것도 신자가 이삼칠 나라의 후대들을 치유하고 서밋 만드는 데다 헌신하세요.
And I think about it, he was an elder, he was a believer. And so you need to serve in really ne- raising up the next generation to be the light to the two hundred thirty-seven nations.
그걸 보고 빛의 경제라고 합니다.
We call that the economy of light.
다른 거는 세상에 있는 빛의 경제가 아니잖아요. 그냥 경제입니다.
Now everything else is for the sake of maintaining this world. It's not the economy of light.
이제 범죄에 쓰이는 건 흑암 경제고요.
And things that are used for criminal acts, that's the economy of darkness.
지금 흑암 경제가 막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And so right now, the economy of darkness is vibrantly arising.
그게 우리는 빛의 경제예요.
But for us, it is the economy of light.
여러분의 헌금이 빛의 경제예요.
That you're offering, that is the economy of light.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And so what should we do about this?
저는 그 초창기 때부터 은혜 받고 지금까지 어 제일로 기쁜 게 뭐냐면 헌금하고 챙기는 거야.
That from the very beginning until now, what is my greatest joy? It is to give offering and to read.
기뻐요. 이게 빛의 경제니까.
And why? Because that is the economy of light.
그래서 저는 보면 이렇게 막 봉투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And so I always carry around these empty envelopes
항상 헌금 준비되어 있어요.
so that I can always be ready to give offering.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How important is that?
그래서 막 교회 와서도 물론 헌금 있지만은 준비해야 돼요, 미리.
And so, of course, you can come to church and give your offering, but you have to prepare in advance.
이제 기도로 준비해야 돼요.
Prepare in prayer.
그렇게 가서 하고 이래야지. 뭐 그때그때 보면 이러지 하면 그는 이제 길 가다가 뭐 어쩌다 뭐 사 먹거나 할 때 하는 거지 헌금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That's how you should give offering. But if you're scrounging around just to find offering at that moment, no, that's something that you do when you all of a sudden feel like you want to eat something while you're walking down the street. You shouldn't give offering that way.
예, 여러분의 기도가 먼저 있어야 돼요.
Your prayers must be first.
꼭 그래서요. 왜 경제가 중요 안 합니까?
Always do that because finances are important.
중요해요. 여러분에게 빛의 경제가 비치지 않는다? 사는 게 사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If the economy of light doesn't shine upon you, then life really isn't worth living.
그러니까 이거 헌금은 기도로 준비한다.
And so for our offering, we need to prepare in prayer.
교회에서 헌금할 때도 기도로 준비하세요.
Even when we give offering at church, prepare in prayer.
아니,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세상 말로 돈 없으면 세상에 살기 힘들다니까요.
Then how important is that? Think about just worldly speaking. If you don't have money, it's difficult to live in this world.
아니, 교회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 세상 그 흑암 경제를 이깁니까?
And if the church doesn't have any money, how can they overcome the economy of darkness?
그래서 많은 분들은 뭐 교회에서 뭐 헌금을 뭐 하는 걸 뭐 이렇게 강조하지 말라는데 해야 돼요.
And so many people talk about not emphasizing offering in the church, but I think you do need to.
나는 옛날에 그거 안 했더만은 어느 날 깨달아서 내가 잘못하는 거다. 이게 내 생각이지.
In the past, I didn't emphasize it. And I thought one day I realized that's wrong. That's just my thinking.
아, 교인들을 헌신하게 만들고 헌금하게 해서 하나님께 빛의 경제 살려야지. 내가 그 뭐 교인들 형편 보고 말 안 한다. 그건 내 생각이지.
And enabling the church members to really receive grace and to give offering before God so that God can really give them the economy of light. That's what God wants. Think, you know, being shy because of their situation, that's my thinking.
그래서 이번 주간만이라도 총회를 놓고 기도하세요.
And so at least this week, let's pray for our General Assembly.
정말 하나님이 세계 살리는 총회로 만들 수 있도록
So that really God can really make the General Assembly that will save the world. Let us pray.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May the grace of our Lord Jesus Christ, who is the King of Kings, and the great love of God, and the work of the HolySpirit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시대 살릴 모든 주의 종들과 총회 위에
upon all the servants of the Lord, as well as the General Assembly, will save this age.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Be both now and always forever.
아멘.
Amen.